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로 24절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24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24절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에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13절 여러분들이 읽으시면 됩니다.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게 하지 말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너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한 비유 중에 달란트 비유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장시간 여행을 떠나게 되었는데 그 종들을 불러서 책임을 맡겼습니다. 각자의 능력에 따라서 한 종에게는 5천만 원을, 다른 종에게는 2천만 원을, 세 번째 종에게는 1,000만 원을 주고 떠났습니다. 첫 번째 종은 즉시 가서 일하여 5천만 원을 남겼고 두 번째 종도 똑같이 했습니다. 그러나 1,000만 원을 받은 종은 구덩이를 파고 그 속에 주인의 돈을 잘 묻어두었습니다.
오래 자리를 비운 끝에 주인이 돌아와서 그들과 계산을 합니다. 5천만 원을 받은 종은 주인의 돈을 어떻게 두 배로 늘렸는지 주인에게 설명을 했습니다. 주인이 그를 칭찬하였죠. 참 잘했다. 너는 착하고 신실한 종이다. 너는 작은 것에 최선을 다했으니 내가 훨씬 많은 것을 너에게 맡기겠다. 주인과 함께 기쁨을 누려라. 2천만 원을 받은 종도 주인의 돈을 어떻게 두 배로 늘렸는지 설명을 했습니다. 주인이 칭찬을 합니다. 정말 잘했구나. 너는 착하고 신실한 종이다. 네가 작은 것에 최선을 다했으니 내가 훨씬 많은 것을 너에게 맡기겠다. 주인과 함께 기쁨을 누려라. 1,000만 원을 받은 종이 말을 합니다. 주인님, 저는 주인님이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씨 뿌리지 않는 데서 거두는 완고한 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려운 마음으로 밖에 나가 돈을 땅에 숨겼습니다. 이제 주인님이 제게 주신 돈을 도로 받으십시오. 주인이 대답을 합니다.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너는 내가 심지도 않는 데서 거두어 드리고 씨 뿌리지 않는 곳에서 거두어 드린다라고 생각을 했냐? 그렇다면 너는 내 돈을 은행에 넣어두어야만 했는데, 그러면 내가 다시 돌아올 때에 이자와 함께 내 돈을 돌려받았을 것인데, 내가 최선을 요구하는 줄 안다면서 너는 어째서 최소한에도 못 미치는 행동을 했냐? 적어도 그 돈을 은행에라도 맡겼다면 내가 약간의 이자라도 받았을 게 아니냐. 저 종에게서 돈을 빼앗아서 5천만 원 가진 종에게 주어라. 그리고 이 비유 끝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남기셨어요. 마태복음 25장 29절에서 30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여러분, 무슨 계산이 이렇습니까? 있는 자는 없는 자에게 나눠줘야 되는 게 아닐까요?
비유를 살펴보면 없는 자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음을 발견하게 되죠. 주인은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고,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같은 주인을 모시면서 왜 주인에 대한 생각이 이렇게 다를까요? 왜 1,000만 원 받은 종은 주인이 완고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그 1,000만 원을 받은 종은 주인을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주인이 아무 수고도 하지 않고 남이 심고 뿌려놓은 것을 거두어 들이는 아주 지독한 그런 주인이라고 생각을 했잖아요. 왜 이렇게 생각을 했을까요? 첫 번째, 두 번째 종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받은 대로 즉시 가서 일을 했거든요. 악하고 게으른 삶의 방식으로 살아간 종의 결정적인 실수는 자기 주인에 대한 무지였습니다. 이 무지가 그의 생활 방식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있습니까? 혹시 하나님을 무자비한 왕으로 이해하고 있다면 우리 역시 이 종처럼 두려운 마음으로 잘못을 저지르지 않는 데에만 급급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는 묵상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바르게 알 때 우리는 적극 선을 행하고 창의적인 그런 섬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천국을 이루며 살아갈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활 방식대로 살아가면서 천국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여러분과 함께 읽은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생활 방식에 대하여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주인이 어떤 분인지를 잘 알아야 주인의 뜻에 따라 모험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위험한 상황을 피하여서 안전에만 급급했던 것은 자신의 능력을 믿고 돈을 맡긴 주인에 대한 신뢰가 부족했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될 때, 또 그것을 믿을 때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는 과감하게 적극적으로 행할 수 있는 수고, 그리고 오늘 우리들의 삶의 주인 되시는 그 주인의 기쁨에 참여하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바라시는 생활 방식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16절, 17절, 18절의 말씀에 있습니다. 16절에 항상 기뻐하라. 17절에 쉬지 말고 기도해라. 18절에 범사에 감사해라. 그러니까 무슨 일에든지 기뻐하고 항상 기도하고 무슨 일에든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생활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신앙생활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신앙은 생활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죠. 내가 믿고 우러르는 이 신앙이 생활과는 별개라고 한다면 그 신앙은 건강한 것이 아닙니다. 육신적으로는 몸에 이상이 생기면 금방 나타납니다. 좀 시간이 걸리는 육신의 질병도 있긴 있죠. 그러나 육신의 질병엔 차이 금방 나요. 피로가 금방 옵니다. 근데 영적으로는 금방 이게 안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게 문제이죠. 그래서 신앙은 생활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신앙과 생활은 별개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4장 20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그렇죠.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고는 곧바로 형제나 자매를 미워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거짓말쟁이다 라고 성경은 교훈하고 있어요. 보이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어찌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사람에 대한 사랑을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 말씀에서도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어지는 야고보서 2장 26절에 있는 말씀에서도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만 앞세우고 하나님의 행함이 없다면 그것은 터무니없는 짓임이 분명합니다. 믿음과 행함은 분리할 수 없다는 것이죠. 만약 믿음과 행함을 분리한다면 얻을 것은 시체뿐이라는 것입니다. 신앙은 생활이 되어야 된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활 방식은 오늘 내가 지금 발을 딛고 서 있는 이곳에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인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겠는가? 오늘 본문 18절에 있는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말씀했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활 방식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가능한 것입니다. 나의 힘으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생활 방식대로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존재일 수가 없어요. 그러나 내가 예수 안에 있을 때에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예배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이 예배에 집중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예배에 있는 거 아닙니다. 예배 가운데 있으면서도 자꾸 딴 데, 마음은 딴 데가 있는 사람은 예배에 있는 거 아니에요. 내가 예수 안에 있다라고 할 때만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 안에 있다라고 하는 뜻은 무엇일까요? 제2차 세계대전 중에 그 네덜란드의 그 코리 텐붐 여사의 그 가족이 유대인들을 숨겨주었다라고 하는 이유로 발각이 되어서 나치 독일의 강제 노동 수용소에 수용이 되었죠. 그 가족이 그 정말 악명 높은 그 수용소에서 고초를 겪는 중에 그 여사의 그 아버지와 언니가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정말 그 가정을 믿음으로 이끌었던 아버지고, 정말 이 코리 텐붐 여사가 믿음이 약해질 때 옆에서 함께 같이 위로해주고 신앙을 이끌어주었던 언니거든요. 그런데 그 혹독한 그 수용소 생활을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아버지와 언니가 코리 텐붐 여사가 보는 데서 죽게 됩니다. 그런데 그 여사와 여사의 남동생은 전쟁에서 극적으로 생존을 하죠. 그런데 그 여사는 그 수용소에서 겪은 고초로 인하여서 그 너무 심한 트라우마로 전후에도 계속 후유증을 계속 겪습니다. 추운 겨울날 그 수용소에서 그 독일인 간수는 자신과 언니를 끌어낸 후에 다 옷을 벗겨 발가벗겨 놓고서는 온갖 희롱을 다 했거든요. 얼마나 수치스러웠겠습니까? 그 여사가 당한 그 수모와 고통은 지울 수 없는 이 트라우마로 마음속에 남게 되었습니다.
그 후 그 여사가 하나님의 이 소명을 받고 복음 전도자가 되죠. 게다가 원수의 나라였던 독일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분명한 소명을 받고 독일 내 여러 곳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였습니다. 한 번은 그 여사가 독일의 어느 도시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난 다음에 복음을 전했던 사람들과 차례로 악수를 하던 중이었습니다. 그 사람들 중에 허름한 외투를 걸치고 고개를 숙인 채 악수를 하기 위하여서 나오는 한 남자가 있었는데, 그 여사는 그 남자를 보는 순간 심장이 멎는 것과 같은 그런 몸의 전율을 느꼈어요. 그 남자는 다름이 아니라 그 여사가 갇혀있던 그 나치의 독일 수용소에서 그 여사와 그 여사의 언니를 발가벗기고 잔인하게 학대했던 독일인 남자였습니다. 그 여사가 그 남자를 바라보자마자 피가 아주 거꾸로 흐르는 것과 같은 그러한 느낌을 받았다고 해요. 그 남자는 그 여사가 자기가 한때 학대하던 여인들 중에 한 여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모르고 그 여사에게 손을 내밀었던 거죠. 그런데 그 여사는 차마 그 손을 내밀 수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도저히 그 남자에게 손을 내밀어서 악수를 할 수 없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여사는 그 순간에 이렇게 기도를 했다고 해요. 하나님, 저는 죽어도 저 사람하고 악수를 할 수 없으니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했고, 그 기도하는 순간 성령께서 그 마음속에 임재하시면서 그 여사의 마음속에 갑자기 갈보리의 산이 나타났어요. 아주 순간적으로. 십자가에 못이 박히고 몸이 찢기고 피 흘리고 그 십자가에 늘어져 계신 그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난 그 모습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에 나를 그렇게 거역하고 반역하던 사람들을 위해서 나는 십자가에 매달렸다, 나를 바라보고 저 사람을 용서해 주라고 하는, 그래서 그 사람에게 화해의 손을 내밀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이 순간적으로 들린 겁니다. 그 음성을 듣고 여사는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십자가를 바라보고 예수님을 의지하여서 그 사람에게 손을 내밀었던 겁니다.
그 여사가 천금같이 무거운 팔을 내밀어서 그 남자의 손을 잡는 순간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 여사에게로 쏟아졌어요. 그 여사는 눈물을 흘리면서 진정으로 그 남자를 용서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고백을 해요. 그러자 그 사람은 그 여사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그 여사의 손을 덥석 잡고서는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죠. 저는, 특별히 저희는 독일은 전시에 당신들을 무지막지하게 대했는데 당신은 어찌하여서 저희를 용서하고 저희 나라에 와서 이렇게 복음을 증거합니까? 저는 너무나 감격하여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바로 이와 같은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어떻게 모든 일에 우리들이 불평하고 낙심하고 원망하고 저주하는 것 대신에 기뻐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감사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거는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코리 텐붐 여사처럼 도저히 자기가 이 손을 내밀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어떻게 어떤 사역을 펼쳤는지를 성령을 통하여서 내 마음속에 조명을 받을 때, 그 성령께서 내 마음에 역사하는 그 역사의 그 감동에 따라 내가 믿음으로 손을 내밀 때, 순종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을 우리는 살게 되어지는 것이죠. 예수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뜻에 순종할 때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실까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그리스도인의 생활 방식과 하나님의 일, 다시 말하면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인간이 해야 될 영역이 있고 그 영역 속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간섭하셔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인간의 모든 영역 속에서 우리들에게 바라시는 생활 방식이 있는 겁니다. 이 생활 방식은 훈련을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읽고 듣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계속적인 훈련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고선 이것이 내 생활 속에 영적인 습관이 이루어지질 않아요. 그냥 툭 건드려 보세요. 내가 바로 반응하는 그것이 자기의 수준이거든요. 누가 툭 건드려 보세요. 욱하고 먼저 나오잖아요. 불평부터 나오잖아요.
원망부터 나오잖아요. 쳐다보고 싶지도 않잖아요. 이게 인간의 본성인 거예요. 죄로 기울어진 우리 인간들의 마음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훈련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때마다 우리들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생활 방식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인 것이에요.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뜻일 때 항상 미래적인 것에 우리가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하나님은 나에게 어떠한 뜻을 갖고 계실까? 내가 무엇을 할까? 항상 미래적인 관점이에요. 그러나 오늘 그리스도인의 생활 방식에서 본문을 통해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은 먼 미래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너가 발을 딛고 서 있는 오늘 이 현장에서 모든 일에 기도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고 그리스도인의 생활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계속해서 매일매일 훈련을 해야 돼요. 훈련하지 않으면, 성경에 보니까 아사 왕이 참 종교개혁을 하고 신실하게 온전히 하나님을 섬겼잖아요. 근데 그가 통치 30년대 거의 40년째 가가지고요, 전쟁이 일어나니까 훈련되지 않고 습관이 안 되니까 위기가 닥칠 때 이방의 왕의 군사력을 의지하잖아요. 병이 생겨도 약을 의지할 수는 있죠. 쓸 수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 구하는 게 없어요. 평생을 하나님을 섬긴 것 같지만 그의 인생 노년에 발에 병이 들어가지고요, 비참하게 살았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 이 코로나 와중에도 이 시간과 몸과 재정을 우리가 구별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헌신하는 자리에 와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이에요. 항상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23절에 우리가 그렇게 그리스도인의 생활 방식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일의 방법이 있어요. 본문 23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그렇습니다. 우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실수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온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리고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시느니라. 이 하나님의 원하심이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이 자기를 부르시는 일을 따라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끝까지 지켜주시는 분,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러므로 우리들에게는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을 만한 능력이 없지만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거룩하게 해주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이 거룩함을 추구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권합니다. 주님을 우리가 주인을 제대로 알아야 주인의 뜻을 이루어 갈 수가 있습니다. 나의 생각과 판단과 그리고 가치관으로 함부로 판단하고 선입관과 편견에 사로잡혀서 내가 그나마 조금이라도 내 능력과 갖고 있는 것마저도 있는 사람에게 다 빼앗기는 그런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바라시는 생활 방식대로 살아가셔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풍성하게 경험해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목적을 따라 거룩함을 위하여서 서로 세워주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활 방식대로 살아가게 하셔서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누며 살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거룩하고 온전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고 온전하게 하시고 우리의 혼과 영과 몸을 온전하게 하셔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 그에 합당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